다리에 쥐가 왜 이렇게 심하지가?
쥐가 자주 나는 건 근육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고구마의 칼륨과 단백질, 오메가쓰리가 근육을 다시 채워줍니다.
어제처럼 아프게 깨지 않아서 정말 살 것 같네요.
혹시 예전처럼 다리가 잘 안 움직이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내려올 때 무릎이 조금 후들거리고 종아리가 납덩이처럼 무겁게 느껴지나요? 매일 걷고 꾸준히 움직이려고 노력하지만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다리가 풀려버리나요? 그리고 자다가 갑자기 쥐가 나서 너무 당겨 깨버린 밤은 없었나요? 만약 그것이 단순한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아마도 가장 위험한 신호를 놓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변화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우리 다리 근육이 조용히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며, 마치 다리가 내부에서부터 갈라지기 시작하는 다리칼처럼 소리도 없고 경고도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게를 견디지 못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다리 근육이 크게 줄어들면 넘어짐, 골절 또는 보행 능력 상실의 위험이 몇 배나 높아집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사실은 근육이 너무 많이 사라지면 회복 과정이 매우 어렵고 때로는 완전히 되돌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매일 작은 습관 몇 가지를 바꾸기만 해도 이런 쇠약을 막을 수 있고 심지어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많은 한국의 어르신들이 실제로 효과를 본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여러분께 나누려고 합니다. 비싼 약이 필요하지도 않고 무리한 운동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진짜 원인을 정확히 알고 올바르게 실천하기만 하면 여러분의 다리 근육은 다시 충분히 강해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주제가 여러분 자신과 주변 가족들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면 채널을 팔로우하고 댓글과 구독을 남겨주세요. 한국에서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건강은 제때 나누어야 지킬 수 있다. 이 주제로 더 많은 내용을 원하신다면 댓글에 숫자 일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가 더 많은 이해하기 쉽고 실천 가능한 의학 정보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오래 기다리게 하지 않기 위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이유와 특히 익숙한 음식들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근력을 회복하도록 도와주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단순해 보이는 것들이 얼마나 놀라운 변화를 만들어내는지 여러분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음식 이야기를 들으면 아마 그 효과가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에 놀랄지도 모릅니다. 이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제 이름은 유호진이고 저는 삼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의이며 현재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 진료 경력 동안 다리 근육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삶의 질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스스로 걷는 것부터 매일의 자신감과 독립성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를 가볍게 여기며 좀 더 쉬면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근육은 덜 쓰면 쓸수록 더 빨리 약해집니다. 치료 과정에서 제가 주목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원인을 이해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한 환자들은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빨랐다는 것입니다. 모든 음식이 근육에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식사 방식이 효과적인 것도 아닙니다. 다리 근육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합니다. 깨끗한 에너지, 근섬유 재생을 활성화하는 영양소, 그리고 하지 쪽 혈액순환을 높여주는 성분. 이 세 가지가 올바른 비율로 결합될 때 몸은 스스로 자연 회복 과정을 시작합니다. 제가 이 지식을 나누기로 결정한 이유는 많은 환자분들이 실천 후에 열 살은 젊어진 것 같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계단을 쉬지 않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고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보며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몇이든 누구나 이 정보를 알고 자신의 다리를 제대로 돌볼 자격이 있다는 것을요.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여러분 다리 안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왜 근육 약화가 이렇게 조용히 진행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고 과학적으로 회복을 활성화할 수 있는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다리를 편안히 풀고 우리 몸의 힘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 봅시다. 오랫동안 여러분과 함께 해온 바로 그 두 다리에서부터 제가 환자들에게 다리 근육이 약해지는 상태를 설명하기 시작하면 대부분은 근육 감소가 단순히 운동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핵심 영양소 부족에서도 온다는 사실에 매우 놀랍니다. 근육, 특히 다리 근육은 매일 영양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흙에 영양이 없으면 아무리 물을 줘도 식물이 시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이러한 중요한 영양소들은 한국인들의 일상 식단에 매우 익숙한 음식들 속에 들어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와 이야기하듯 천천히, 분명하게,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할 각각의 음식들은 충분히 연구가 이루어졌고 근력 회복, 특히 하지 근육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들입니다. 제가 소개하고 싶은 첫 번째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한국인들에게 아주 친숙한 음식이지요. 많은 분들은 고구마를 단순히 탄수화물 식품이나 포만감을 주는 다이어트 식품 정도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고구마는 근육에 가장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하루 종일 끊임없이 움직여야 하는 다리 근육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 지속적인 에너지를 주는 탄수화물을 필요로 합니다. 고구마는 그 조건을 정확히 충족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구마의 풍부한 칼륨은 야간 쥐남을 줄이고 근섬유의 수축과 이완 기능을 개선합니다. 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이 고구마를 먹고 나서 다리가 훨씬 가볍다, 걸을 때 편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자주 강조하는 점은 고구마 껍질을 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껍질에는 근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가장 좋은 섭취 방법은 껍질째 찌거나 약하게 구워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입니다. 여기에 올리브유나 참기름 같은 좋은 지방을 조금만 곁들이면 미량 영양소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다음은 정어리입니다. 아주 서민적인 식재료이지만 다리 근육 회복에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된 여러 연구에 따르면 정어리를 꾸준히 먹는 어르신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근육 감소 속도가 훨씬 느렸습니다. 그 이유는 정어리의 풍부한 오메가삼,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근육의 염증을 줄이고 세포의 탄성을 개선하며 하지 혈액순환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혈액 공급이 잘 되는 다리 근육은 쉽게 피로하지 않고 통증도 적으며 운동 후 회복도 훨씬 빠릅니다. 정어리에는 오메가삼 외에도 근골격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D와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정어리 한 캔이 비싼 건강기능식품 여러 개보다 훨씬 낫습니다 라고 농담처럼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물이나 올리브유에 절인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식물성 기름에 절인 정어리는 피해야 합니다. 한국에서는 아침에 정어리를 밥과 백김치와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몇 주만 지나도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검은 콩입니다. 근육을 지키는 조용한 영웅이라 부를 만한 식품입니다. 검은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여기에 근섬유 재생을 돕는 아르기닌과 글루타민 같은 중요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특별한 점은 검은 콩에 들어있는 resistant starch 저항성 전분입니다. 이 전분은 장내 유익균을 먹여 짧은 사슬 지방산을 만들어내고 이는 전신 염증을 줄여 근육 노화를 늦춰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칠십팔 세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평소 걷기만 해도 금방 다리가 아프고 오래 앉았다가 일어나면 힘이 빠진다고 호소했습니다. 제가 하루 저녁 식사에 검은콩 반 공기를 추가하도록 팔 주간 권했는데 그분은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다리가 정말 단단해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도 전처럼 떨리지 않아요. 그것은 기적이 아니라 몸에 필요한 영양이 제대로 공급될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리고 물론 달걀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가정에서 흔히 먹는 음식이지요. 달걀은 흡수가 잘 되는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 합성을 촉진하는 류신이 풍부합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흰자만 드시는데 사실 비타민 D, 콜린, 단백질 흡수를 돕는 지방은 노른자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아침이나 걷기 후에 달걀을 먹는 것을 권합니다. 이때가 근육이 문을 열고 영양을 받아들일 준비가 가장 잘 되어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지만 이 목록에서 가장 강력한 음식은 자연산 연어입니다. 이 연어에는 매우 높은 수준의 오메가삼와 함께 근세포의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가 건강하면 근육은 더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만들고 피로가 줄며 회복과 지구력이 모두 향상됩니다. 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이 일주일에 세 번 자연산 연어를 먹은 후 걷는 속도와 보행 안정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다리 근육을 위한 보약 같은 음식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자연산 연어입니다. 가격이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그 효과는 많은 보충제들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다리 근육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깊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근육 회복의 의학적 원리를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이 음식들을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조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다리 근육을 돕는 음식들을 실천하도록 안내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왜 식사만 바꿨는데 근육이 이렇게 빨리 회복되나요? 이것을 온전히 이해하려면 우리 몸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특히 근육이 스스로 재생하는 메커니즘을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오랫동안 진료해온 어르신 환자들에게 설명하듯 가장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알아야 할 점은 이것입니다. 근육은 하루아침에 약해지는 것이 아니며 한 끼 식사만으로 회복되는 것도 아닙니다. 근육은 수백만 개의 작은 섬유로 이루어진 살아있는 조직으로 매일 파괴와 재생을 반복합니다. 나이가 들면 파괴 속도가 재생 속도보다 빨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거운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다리가 쉽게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몸은 재건을 시작하기 위한 강한 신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특정 영양소에서 옵니다. 그 중에서 류신은 매우 중요한데 계란과 연어에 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류신은 마치 스위치를 켜는 역할을 합니다. 류신이 없으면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도 근육 합성 명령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아침이나 가벼운 운동 후에 계란을 먹으면 류신이 빠르게 흡수되어 새로운 근세포를 만드는 과정을 즉시 활성화합니다. 그래서 계란을 꾸준히 먹는 환자들이 몇 주 만에 다리가 단단해졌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다음은 오메가삼입니다. 연어와 정어리에 많이 들어있지요. 오메가삼는 단순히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넘어서 근세포의 막을 부드럽게 만들어 단백질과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세포막을 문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문이 딱딱하고 마르면 아무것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오메가삼는 그 문에 기름을 발라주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근육은 음식에서 더 많은 재건 재료를 끌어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미토콘드리아입니다.
근세포 속의 에너지 공장이지요. 미토콘드리아가 약해지면 근육은 쉽게 피로해지고 힘을 버티지 못하며 회복 속도가 느려집니다. 자연산 연어에 들어있는 아스타잔틴은 매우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미토콘드리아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손상을 막아줍니다. 에너지 공장이 튼튼해지면 근육은 훨씬 빨리 회복하고 오래 버틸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연어를 일주일에 이, 삼 번만 추가해도 걷는 속도와 균형이 크게 개선되는 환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고구마의 칼륨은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칼륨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근육이 쉽게 굳고 쥐가 나고 떨림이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쥐가 나는 이유를 추위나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어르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칼륨 부족 때문입니다. 칼륨을 꾸준히 채워주면 근육 움직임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다리 무게감도 크게 줄어듭니다. 검은콩에 들어있는 저항성 전분과 수용성 식이섬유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곳이 아니라 염증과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중앙조절센터입니다. 장내 미생물이 좋아지면 자연스러운 항염물질이 더 많이 만들어지고 그 결과 근육의 노화 속도가 느려집니다. 소화 기능이 약한 어르신들은 단백질 흡수가 잘 안 되는데 검은콩을 제대로 섭취하면 흡수 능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이것은 근육이 재건 재료를 더 많이 확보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영양을 먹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먹는 방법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한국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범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란을 너무 오래 삶아 단백질이 딱딱해지고 소화가 어려워지는 경우, 또는 연어를 너무 높은 온도로 구워 오메가 삼가 파괴되는 경우, 고구마 껍질을 버리는 경우도 그렇습니다. 껍질에 항산화 물질이 가장 많거든요. 이런 작은 차이가 결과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계란은 반숙으로, 연어는 중간 온도로 가볍게 구워서, 고구마는 껍질째 쪄서, 검은 콩은 충분히 불려 소화를 돕고, 정어리는 물이나 올리브유에 절인 제품을 고르라고 권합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영양소 보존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식사 시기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육에는 황금 시간대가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 후 약 일 시간 동안 단백질 흡수 능력이 가장 높아집니다. 이때 계란, 정어리, 연어를 먹으면 회복 속도가 몇 배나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산책하고 나서 계란을 먹으면 짧은 시간 안에 다리 힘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 단백질 소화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 이, 삼 번 나누어 먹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소화 부담도 줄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함께 작용하면 올바르게 실천한 환자들이 왜 빠르게 좋아지는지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근육이 충분한 영양을 공급받고 염증이 줄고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미토콘드리아가 회복되고 단백질 흡수가 잘 이루어지면 근육 재생은 어떤 나이라도 강하게 일어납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러한 음식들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한 중요한 주의점들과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전하는 한 가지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제가 식단만 올바르게 조절해도 다리 근육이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고 말하면 매우 기뻐하시기도 하지만 걱정부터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많이 먹어도 안전한가요? 저는 기저질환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항상 시간을 들여 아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제가 소개한 음식들은 모두 과학적이고 안전하지만 각자의 몸은 모두 다른 조건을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존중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신장 문제가 있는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고구마와 검은콩 같은 식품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칼륨이 근육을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하고 쥐남을 줄이고 심장 리듬을 돕기 때문에 매우 좋은 성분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피로감, 부정맥, 심한 경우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의사에게서 칼륨 제한을 권고받은 적이 있다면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고구마는 조리 전에 찬물에 이 시간 정도 담가 칼륨을 줄이기, 검은콩은 첫 삶은 물을 버리고 다시 삶아 미네랄을 일부 제거하기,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의 주치의와 적절한 섭취량을 반드시 상담하기. 다음은 통풍 또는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입니다. 정어리와 때때로 검은콩에는 퓨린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요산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금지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조절이 필요합니다. 통풍이 있는 분들은 정어리는 일주일에 한 번 물에 절인 제품을 우선 선택하기, 퓨린이 적은 달걀과 고구마를 대체로 더 많이 활용하기. 이 작은 조절만으로도 근육에 필요한 영양은 충분히 얻으면서 통풍 발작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어르신들이 단백질 소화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 달걀이나 생선의 단백질을 분해하기 어려워져 더부룩함이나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보통 이렇게 권합니다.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 적은 양을 이, 삼 번 나누어 먹기. 달걀은 반숙, 연어는 부드럽게 조리, 검은 콩은 아주 푹 삶아서 소화를 돕기, 백김치 몇 조각이나 약간의 사과식초를 함께 섭취해 소화를 돕기. 그리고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매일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근육이 회복되는 힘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에서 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이 삼 가지만 선택해 몇 주간 지속하는 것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나타납니다. 어떤 분은 달걀과 고구마를 좋아하고 어떤 분은 정어리와 검은콩을 좋아합니다. 꾸준히만 한다면 모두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가끔 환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자연산 연어를 못 사면 어떻게 하나요? 저는 늘 이렇게 대답합니다.
건강은 사치 경쟁이 아닙니다. 너무 비싼 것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정어리처럼 서민적이고 저렴한 생선도 매우 높은 품질의 오메가삼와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물에 절였거나 신선한 제품을 고르는 것이지 비싼 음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도 아주 선명하게 기억하는 한 환자분이 있습니다. 팔십이 세의 할아버지셨는데 다리 근육이 너무 약해 의자에서 일어날 때도 책상을 붙잡아야 했습니다. 제 설명을 들은 뒤 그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십 분 천천히 걷기, 그 후 반숙 달걀 하나와 찐 고구마 반 개 먹기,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 점심에 정어리 한 캔을 추가했습니다. 육 주 후 진료실에 다시 오신 그는 밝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젠 손 안 짚고도 일어설 수 있어요. 이런 순간들을 볼 때마다 저는 확신합니다. 힘을 되찾기에는 절대 늦지 않다. 몸은 올바른 방식으로 돌봐주기만 하면 놀라울 정도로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가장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자신에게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두 다리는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을 지탱해 왔습니다. 추운 겨울도 지나고 힘든 노동도 버티고 긴 여행도 함께 했습니다. 그 다리는 지금 부드럽고 따뜻한 보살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계란 하나, 고구마 한 조각, 생선 한 끼, 그 작은 선택이 매일 쌓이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만약 여러분이 다리가 약해지고 있다고 느낀다면 그것을 단순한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그것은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나를 제대로 돌봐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선택으로 그 신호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갖는 바로 그 마음, 그것이 변화의 첫걸음이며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제가 나눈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걸음걸이에 실제로 변화와 힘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가족이나 친구에게 나누어 주세요. 때로는 아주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삶에 다시 자신감과 기쁨을 돌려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의 두 다리가 더 많은 아름다운 곳으로 여러분을 데려다 주길 바랍니다.